이게 몇 포기였죠? 300. 300포기를 해봐야 라면 상자 하나밖에 안 되네. 네, 가서 잘 심으세요. 나무고 무엇이든 모종은요, 뿌리가 좋아야 돼요. 그리고 이게 요령이 너무 안 캐질 땐 칼로 자르는 게 최고야. 자연산 이게 댕기 뿌랭이가 이렇게 좋을 수는 없어, 모판에서는. 4, 5년생, 3, 4년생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아침 일찍 모종 옮겨 심기를 하고 또 진달래꽃도 보고, 진달래꽃도 이렇게 이쁘고, 여기서 일 더 하고 싶어도 또 손님들이 나를 기다리니까 식당을 가야 되겠지요. 병풍치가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컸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잎새입니다. 저까지 아주. 근데 병풍치 밟을까봐 이걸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병풍치가 여기 길에도 하나 날아와서 났네요. 요것이 병풍치입니다. 여기도 밟을까봐. 오, 병풍치입니다. 오, 요런 것이 병풍치입니다. 아이고, 이거 아침에 다 심을 수 있을까? 너무 많이 캔 거 아니야? 뭐 한 대여섯 포기씩, 10포기씩 막 심지요 뭐. 모종 캐온 거는 다 심었습니다. 비가 온다니까 잘 살겠지요. 이제 진덕이 시퍼런 게 보기 좋으네요. 또 눈개승마 꽃이 얼마나 예쁘다고요. 자, 이제 마지막 한 주먹 남았네요.
그래도 얘가 뿌리가 튼실하고 워낙 세력이 왕성해서 주변에 풀을 다 잡아줘요. 이제 발로 꼭꼭 밟아야죠. 모종 캐온 거는 다 심었습니다.